네, 제오십칠 회 백상예술대상의 인기남, 틱톡 인기상의 영광의 주인공 김선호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ere you are together with Mister Seonho Kim. He is the winner of TikTok Most Popular Artist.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 축하를 더 받으셔야 되는 게 실은 Your fans gave you this award. They voted very hard and made you win this award. I assume you will have a lot to say to your fans.
아, 네. 아니, 안 그래도 저 팬분들이 열심히 투표하고 있다고 또 이런 글 같은 거 올린 거 봤는데, 아, 사실 기대 안 했는데 제가 어, 해가지고 정말 팬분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그러면 이참에 감사하시니까 우리 팬 서비스 하나 가죠. 뭐 예를 들어 뭐 손하트나 뭐 윙크나 뭐 좋은 거 뭐 네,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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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보시고 해주시면 됩니다.
어, 뭐, 네. 할 수 있죠. 할 수, 다 할 수 있어요. 둘 다 할게요. 네. 팬분들 감사합니다.
백상예술대상의 처음이신데 네, 인기상까지 받으셨어요.
네, 맞아요.
올해 백상이 배우 김선호에게 어떤 의미일까? 나에게 백상이란에 대한 답이 궁금해서요.
저한테 올해 백상은 정말 큰 선물이 될 것 같아요. 배우로서 백상에 어, 노미네이트 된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인데 팬분들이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어, 반드시 좋은 모습으로 갚도록 하겠습니다.
What actor do you dream to become?
일단 배우로서 어떤 배우, 저는 하, 글쎄요. <laughs> 잠깐만요.
생각이 많아지는 질문이죠.
음, 배우로서 네, 뭐 늘 했던 말인데 어, 다음에도 다시 같이 작품하고 싶은 배우가 되는 게 목표였거든요. 지금도 그게 꿈이고 어, 그건 연기뿐만 아니라 다른 어, 태도 면에서도 다 포함이 된다고 봐요. 그래서 다음에도 꼭 같이 함께하고 싶은 배우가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Uh, say your last words to your fans in this interview, please.
마지막으로 시간을 주셔서 감사하고 네, 팬분들 정말 진짜 감동이고 사실 상 받으러 오기 전날부터 <laughs> 떨려가지고 <laughs> 아, 인터뷰도 막 글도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해야 될 말을 너무 감사한데 다 표현이 됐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제가 반드시 어, 연기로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할 테니까요. 지켜봐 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와, 저희도 김선호 씨를 지구 끝까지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 또 김선호 씨를 이 자리에서 뵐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 받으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Uh, we were with uh, Mister Seonho Kim, the most popular artist voted by TikTok and your fans.